뱀을 왜 깨요? 뱀이 뭐예요, 근데? 몰라요. 아, 막, 이케아 있어요. 아, 그래요? 아, 그걸 해야겠네. 그쵸. 제가 장판 안 깔, 거, 제가 장판 안 깔 거라면. 멀리 들어가지 마세요. 멀리 들어가지 마세요. 네. 그러니까 빨리 오는 게 중요해요. 여기 아니에요, 여기 아니에요. 나무로 가세요, 나무로. 나무, 나무. 아유, 나 잘못 왔어. 빨리 가세요. 저 가시는 분들끼리 잡으세요. 저 잠깐 늦었으니까. 여긴 똑같아요. 이미 로딩이 끝난 상태라. 아, 화낼 뻔했어. <laughs> 지금 왜 제가 화낼 뻔했냐면, 이 방법을 어저께 딱 그 영상을 보고 이걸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딱 굳혔는데, 제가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었어요. 내가 로딩이 느리면 어떡하나. <laughs> 근데 지금 그게 안 돼서 되게 마음이 편했는데, <laughs> 어저께 그 생각이 나서 화낼 뻔했어요. 뭐야, 이거 뭐야? 왜, 아, 됐나요, 지금? 그러니까, 뭐, 저, 저 이번에.